여러분 안녕하세요, 악령쿤입니다. 오늘은 문명 연맹의 시대, 산업시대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비행 유닛을 사용하면서 공성전을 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릴게요. 정확하게는 공수부대의 투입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대공포가 있어요. 이 대공포는 레벨이 올라가면 따라서 굉장히 무섭습니다. 공중에 있는 유닛들을 거의 다 격추시킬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사거리가 무려 8칸이나 돼요. 그래서 지금 이 하나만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여기까지 반경이 됩니다. 이 상태로 원을 그리시면 되기 때문에 이동하는 공중부대들이 굉장히 큰 피해를 입게 됩니다. 보시면 내구도도 상당히 높죠. 그래서 이것들을 지상에 있는 이런 포들로 제압을 해주는 게 중요해요.
내 술잔을 가져와라.
그래서 저도 지금 보면은 포격으로 이 5칸까지 쏠 수 있는 지상포를 이용해 시야를 밝히고 쏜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공수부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수송기를 사용하면 되는데 지금 저는 여기에 수송기를 만들어 놨어요.
위기 없이는 움직이지 않는 법.
지금 안에 제 캐릭터인 손무 캐릭터가 타있고 아군의 연맹원들도 이렇게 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지금 한 부대가 더 들어오고 있는데 총 5부대까지 들어올 수 있고요. 지금 5-4라고 돼 있죠. 클릭을 한 다음에 공중 투하를 이렇게 왼쪽에다가 지금 취소라고 돼 있는데 공중 투하를 눌러놓으면 이렇게 공중 투하 버튼이 활성화가 돼요.
불처럼 침략하고 산처럼 움직이지 않는.
요걸 누르시고 집결하듯이, 우리 토벌 집결하듯이 여기를 버튼을 클릭하시면은 멀리서부터 캐릭터가 도착해서 여기 탑승을 하게 됩니다. 근데 중요한 부분이 있어요. 이거는 정확한지는 조금 테스트를 해봐야 될 것 같긴 하지만 시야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제가 봤을 때 우리가 갖고 있는 요 타일로부터는 한 5칸까지가 우리 시야로 확보가 되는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기죠.
전진!
5칸까지를 보면 전략을 클릭해 봤을 때 공중투하라는 버튼이 활성화가 됩니다. 그런데 조금만 더 가보면 공중투하라는 부분이 활성화가 안 돼요. 우리 게임의 장점이자 제가 이 게임이 굉장히 훌륭하다고 느끼는 점 중에 하나인데 이런 시야 개념이 있습니다. 그래서 시야 개념 때문에 시야에 안 나오는 곳은 공수부대가 투입하지 못해요. 그래서 항상 시야를 밝혀야 되고, 그러기 위해선 지상군이나 아니면은 공중에 있는 공군이 가서 먼저 시야를 밝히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공중부대가 온다면 이렇게 이동하는 루트 있죠. 이 이동하는 동안에도 시야가 밝혀진다고 보시면 되고, 물론 지나가게 되면 이 뒷부분 다시 시야가 없어지는 구조예요. 그래서 그러면 시야가 어느 정도까지 나오냐? 2칸 정도가 유닛으로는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유닛으로 봤을 때는 2칸, 타일로는 5칸 정도를 여러분들이 시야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유닛도 보면 여기서 여기까지 갈 때는 보였다가 바로 세 번째 칸에 갑자기 적이 짠 하고 등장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도 여러분들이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동원이 됐죠. 동원이 돼서 5명이 다 들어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요걸 가지고 제가 수송을 해서 가볼 건데 5명이 지금 다 탔어요.
전쟁은 전략이 필수입니다.
이 상태에서 공중 투하를 눌러서 이 땅에다가 이걸 눌러서 공중 투하하려면 안 떴죠. 제가 이미 투하할 곳에 이렇게 비행기, 전투기 하나를 경계로 보내놨습니다. 전투기를 경계로 보내면 여기를 기준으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다섯 칸이에요.
간격을 유지하라.
그러니까 공성포, 지상에 있는 포와 동일한데 이 다섯 칸 범위 내에 들어오는 적군의 비행기를 따라가서 요격을 하는, 따라가서 쾅 하고 몸으로 부딪히는 결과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전투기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클릭을 해서 이렇게 스킬들을 넣어주면 지상에서 부대 대 부대 대 붙는 것처럼 이 스킬들을 발동시켜서 싸우게 됩니다.
대열을 유지하라.
스킬들이 아예 안 들어가서 아무거나 넣어도 됩니다 라는 이야기들이 있었는데 그건 틀린 얘기니까 여러분들이 체크해 보시면 될 것 같고, 전투기를 본인들이 주로 사용하는 무소과금 분들 같은 경우에는 덱이 총 10개까지 구성이 되는데 전투기로 구성하는 구성원이 더 많을 거예요. 왜냐면은 leveling이 덜 된 병력들을 쓰는 경우들이 많기 때문인데요. 그런 경우에 내 전투기를 좀 더 활발하게 쓰고 싶다 하면 외교에 들어가셔서 요 군사 탭에 보시면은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원거리 영웅이 주는 피해가 지금 들어가 있는데 여기 보면 공중 유닛이 주는 액티브 스킬의 피해가 늘어나는 것들이 굉장히 퍼센트가 높습니다. 그죠? 보통 근거리류는 3% 정도까지인데 그 공중 유닛은 6%까지 올라가요. 그래서 요것들을 좀 뽑아 두신 다음에 이걸 끼시고, 더 좋은 게 뭐냐면 여기 오른쪽에 외교에서 군사 말고도 산업에 보면 아군 공중 유닛의 공격 능력치, 그 다음에 폭격기의 비행 속도까지도 이 산업과 군사에서 챙겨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공중 유닛에 관련된 부분은 이렇게 외교적인 부분에서 우리가 사조를 통해 버프들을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들이 지상 유닛에 조금 더 신경을 쓰는 사이에 내가 공중 유닛으로 뭔가를 하고 싶으시다면은 이런 부분들도 한번 챙겨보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여기 시야가 나왔으니까 여기는 수송기를 한번 보내보도록 할게요. 요 아래쪽으로 클릭해서 보면은 공중 투하가 여기 생기는 걸 볼 수 있죠.
내가 무엇을 하면 되겠소?
여기 이 기준으로 두 칸 앞쪽까지 제가 체크를 해볼게요. 생깁니다. 근데 이 뒤를 보면은 안 생기죠. 그러니까 유닛으로부터는 두 칸 이내가 맞는 것 같아요. 여기서 여기 세 칸이죠. 여기서 공중 투하를 눌러서 이동을 해볼게요. 그럼 중요한 게 지금 행동력이 80이었습니다. 우리 부대를 체크를 해보면
당신의 뜻에 따르겠소.
여기서 공중 투하 리처드 1세 행동력 80이죠. 그리고 가기 전에 손무의 행동력은 150이었어요.
태양신께서 우리를 인도하시기를.
요거를 한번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투하! 이렇게 공중 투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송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날아가게 됩니다. 캬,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이 지형을 넘어가면서 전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고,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시야의 개념과 그 다음에 외교에서 사용될 수 있는 버프의 개념은 여러분들이 무소과금 분들이라 하더라도 굉장히 그 덱들을 많이 쓰면서 전투기 유닛으로 한 40레벨 정도만 키워갖고 쓰신다면은 칭호라는 부분을 얻을 수 있고 걸작이라는 아이템을 40렙 때부터 낄 수가 있어요. 예를 들자면 이런 부분이죠.
전략에 대해 이야기해 봅시다.
캐릭터를 클릭해 보면은 요 뒤에 이런 걸작이라는 부분으로 아이템들을 챙겨줄 수가 있습니다.
나는 백배의 노력과 굳건한 신념으로 나에 대한 도전을 맞이할 것이다.
그래서 40레벨을 웬만하면은 껴서 해주시는 게 좋고, 이런 부분들은 좀 쉽게 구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편안하게 만들어가지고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전진.
사절과 저 걸작만 챙기더라도 공중에서 굉장히 큰 활약을 할 수 있고요. 아까 보셨던 것처럼 액티브 스킬에 관련된 버프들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웬만하면은 액티브 스킬들 위주로 챙겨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떨어지는 걸 한번 볼까요? 2초, 1초, 투하! 네, 요렇게 떨어집니다. <laughs> 기가 막히죠? 네, 이렇게 다섯 부대가 지상부대로 떨어지고 수송기는 다시 돌아가는 걸 보실 수 있어요. 이렇게 돌아가고, 여기 아래서 보면은 손무 부대가 아까 사기가 150 그대로입니다.
불처럼 직면하고 산처럼 움직이지 않는다.
그죠? 아까는 이동할 때 분명히 사기 떨어진다고 했는데 사기가 그대로인 채로 이동을 하죠.
명령에 따르라.
그래서 사기가 떨어지지 않고, 아, 죄송합니다. 체력이 떨어지지 않고 사기는 떨어진 채로 이동을 합니다. 네, 요 부분을 생각하시면 돼요. 그 다음 이제 남아있던 안쪽을 이렇게 파고들어서 반대쪽에 있는 적군의 진영들을 거기다 정리를 한다거나, 그 다음에 안쪽에 들어가서 적군이 동원으로 올 수 있는 루트에 병력을 딱 세워놓고 그걸로 오는 병력들을 잡아먹는, 소위 말해서 공수부대의 역할을 정확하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기는 떨어지고 행동력은 떨어지지 않는다. 네, 이렇게 생각을 하시고 지형적인 부분을 극복해 내가면서 여러분들 즐거운 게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여러분들께 수송부대를 활용한 공수부대 투입에 관련된 영상을 간단하게 마무리해봤고요. 즐거운 문명생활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악령쿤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